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이입니다. 이번 4월달도 월간 독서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4월달에는 책을 한 권밖에 못 읽었어요. 한 권밖에 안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이 한 권으로는 뭔가 영상 올리기도 그렇고 분량이 너무 안 채워질 것 같아서 어떡하지 하다가 제가 4월에 좀 잘 쓴 제품들이랑 좋아하게 된 제품들을 좀 같이 엮어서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4월은 월간 취향이라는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손을 가만히 못 있지? 하여튼 일단 4월에 유일하게 읽은 한 권의 책은 바로 요 책이에요. 파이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그 영화로 라이프 오브 파이라는 그런 영화 혹시 들어보셨나요? 제가 그 영화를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 인생 영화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그 영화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 책까지 사서 읽게 된 그런 책이에요. 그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가 저도 처음에는 그냥 딱 뭔가 그 포스터랑 내용만 들었을 때 너무 안 끌리는 거예요, 진짜. 구명보트에 뭐 동물들이랑 그 살아남는 게 뭐 뻔한 내용이고 약간 유치하기도 하고 이게 뭔 내용이지? 약간 이런 마음에 별로 안 끌렸었는데 막상 보니까 내용이 너무 신선하고 그 내용에 숨겨진 그 또 다른 의미가 있거든요. 삶에 대한 그런 의미를 알고 또 보니까 또 너무 좋고, 그리고 영화의 영상미가 진짜 너무 예뻐요. 영상미가 너무 예뻐서 진짜 영화 재개봉하면 꼭 영화관에서 다시 보고 싶은, 저는 좀 그런 영화 좋아하거든요. 와, 이거를 어떻게 찍었지? 이걸 어떻게 연출했지? 약간 좀 신선한 그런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영화가 딱 그랬어요. 뭔가 그런 처음 만나는 그런 영화 소재와 줄거리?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영화가 인생 영화 중에 하나인데 저는 무조건 그 영화를 먼저 보시고 이 책을 읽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진짜 훨씬 장면들이 머리에 상상이 가면서 이 내용이 훨씬 재밌거든요. 책 먼저 읽는 것보다 영화 먼저 보시는 걸 진짜 꼭 추천드리고, 줄거리를 스포를 최대한 안 하고 말씀을 드리자면 파이라는 애가 그 인도의 한 소년의 이름이에요. 파이 가족이 인도에서 되게 큰 동물원을 운영을 했는데 이제 캐나다로 이민을 가게 돼요. 아이고, 아이고. 캐나다로 이민을 가게 되면서 이제 배를 타는데 동물들을 다 싣고 다 이민을 가는 거죠. 한 배에. 근데 이 배가 가다가 이제 폭풍우를 맞게 되면서 배가 침몰하게 돼요. 파이는 이 구명보트에 살아남게 되거든요. 근데 파이만 살아남은 게 아니라 다리가 다친 얼룩말이랑 그 사나운 하이에나랑 그리고 오렌지 주스라고 불리었던 오랑우탄이랑 벵갈 호랑이인 리처드 파커 살아남게 돼요. 무려 227일 동안 살아남게 되거든요. 거의 7개월이라는 시간인데 정말 너무 재밌어요. 되게 온갖 얘기가 다 있거든요. 근데 이 파이만 살아남은 게 아니라 이 동물들과 같이 살아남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 동물들이 뭐예요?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반려동물, 귀엽고 사람 말 잘 따르는 그런 동물들이 아니라 그냥 야생의 동물들이잖아요. 그 동물들과 어떻게 살아남느냐. 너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이게 스포가 될까봐 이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자세하게. 저는 꼭 그 영화를 먼저 보시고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책을 읽어보니까 영화에 빠진 내용이 너무너무 많고 이게 훨씬 디테일하니까 꼭 책까지 보길 잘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이 남자의 이름이 파이인지, 그 동물들의 세세한 묘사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저는 책도 추천드리고 그 영화도 추천드립니다. 그러고 제가 4월 달에 잘 쓴, 잘 산 화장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먼저 이 제품이에요. 매니큐어고요. 르멘트 제품이고 올리브영에서 잘 나가는 제품이라서 저도 궁금해서 사봤는데 여름에 바르기 좋을 그런 색깔들도 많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컬러 샀는데 베이스 코트를 증정해주는 거였나 봐요. 얘도 얻었습니다. 지금 이 컬러를 바르고 있는 거예요. 요런 컬러인데 허니듀 젤리 라는 컬러인데 제가 좀 요런 컬러를 좋아해요. 좀 뭔가 특이한 그런 색깔을 좋아하는 편인 것 같은데 일단 지속력이 진짜 괜찮은 편이고 솔이 되게 바르기 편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끝부분이 큐티클 라인에 정말 잘 맞게끔 둥글면서도 납작하게 돼 있어서 솔이 진짜 바르기 편하고 뭉침 없이 바르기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 이 컬러 두 가지 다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흔하지 않으면서 좀 포인트 됐으면 하는 컬러 찾으신다면 이 두 컬러 진짜 추천드려요. 이 허니듀 젤리는 민트색이랑 연두색, 민트 연두? 약간 그 에메랄드 그린? 요런 느낌인데 그 바다 색깔 있잖아요. 엄청 맑은 그 바다 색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요것도 되게 특이한데 스테리 미드 블루, 미드나잇 블루 같은 컬러에다가 실버 펄이 콕콕콕콕 박혀있어요. 그래서 이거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이런 컬러는 진짜 흔치 않다고 생각해서 소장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드는 그런 컬러였어요. 여름에 바르기 좋은 네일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여름 하면은 이제 또 약간 비즈 액세서리가 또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진짜 좋아하는 비즈 브랜드가 있는데 A Little Tickle이라는 브랜드예요. 제가 여기서 두 번인가 세 번째 구매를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비즈 반지가 왜 이렇게 비싸? 싶었는데 이게 막상 사서 껴보니까 진짜 잘 안 끊어지고요. 진짜 오래 낄 수 있어요. 오히려 실버 반지 같은 경우는 녹슬잖아요. 안 끼고 그냥 두면은 또 그런 거 관리하기도 은근히 귀찮단 말이에요. 근데 비즈 반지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물 닿아도 괜찮고 쫀쫀해서 잘 끊어지지도 않고 손에 굵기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고 또 이것도 근데 좀 크게 하고 싶으시거나 작게 하고 싶으시면 주문할 때 요청하면 또 해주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이즈 고민 없이 그냥 살 수 있어서 비즈 반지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요즘 가장 마음에 드는 조합이 요 두 개의 조합인데요. 요 르멘트 네일 컬러랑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요 컬러인데 색깔이 진짜 찰떡이죠? 거의 맞춰서 산 것처럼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렇게. 저 이렇게 그래서 요즘 너무 잘 끼고 다녀요. 그리고 여기다가 약간 오렌지빛의 기본 링인데 요것도 이렇게 껴주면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원래 이런 컬러가 진짜 안 어울리긴 하는데 그냥 껴요. 그냥 요 손톱 색깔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조합으로 너무 요즘 잘 끼고 있고요. 비즈 반지 너무 편해요. 진짜 돈이 안 아까워요. 오늘 옷에 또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은 거는 요거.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두 번째 사는 거였어요. 웃긴 게 길냥이 츄르 주다가 길냥이가 이렇게 확 핥혀가지고 이게 끊어져서 팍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샀던 게 없어졌었고 이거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재구매했던 건데 얘도 너무 예뻐요, 진짜. 약간 무난하면서 진주가 딱 포인트 되는 게, 그리고 이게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안 불편하고 손가락 살 찜 이런 것도 없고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요 black and white 진주. 그리고 잘 끼는 게 요거. 이거야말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고 어느 거랑 레이어링 해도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게 하트예요. 무난하지만 예쁘다. 이렇게? 요렇게 두 개 나눠 껴도 너무 예쁘고 이 조합을 진짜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 핑크 색깔도 있거든요. 요 핑크 색깔도 얘랑 껴도 예쁘고 얘랑 껴도 예쁘고 이렇게 저렇게 색깔 조합하는 재미도 있어서 저는 비즈 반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브랜드 너무 추천드리고 사이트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꼭 구경 한번 해보세요. 팔찌도 있고 목걸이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한율 유자 수면팩인데 달빛 유자 수면팩? 브이로그에서도 잠깐 소개해드렸었는데 제가 원래 밤에 잘 때 되게 무겁게 바르고 자는 편이거든요. 기름이 많은 편인데도 무겁게 바르는 거를 좋아하는데 또 그렇게 하니까 또 너무 피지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답답해서 싫더라고요, 요즘은. 좋은 게 마스크팩을 따로 안 써도 돼요. 제가 원래 마스크팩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뭔가 마스크팩은 항상 살 때마다 돈이 아까워요. 일회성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항상 돈이 아까운데 수면팩은 진짜 그냥 바르고 자면 되니까 오히려 그런 가성비 면에서 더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게 유자 팩이잖아요. 향이 진짜 유자 그 자체거든요. 그냥 유자를 갈아 넣은 것 같은 향인데 이게 바를 때마다 너무 상큼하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 향 때문에 계속 바르고 싶은? 이제 여름철이니까 제가 또 피부에 그 잡티가 좀 잘 생기는 그런 피부여서 이런 비타민 맑게 해줄 수 있는 멜라닌 그런 거 관리해줄 수 있는 수면팩이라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다 쓰면은 재구매하고 싶어요. 아침까지 촉촉하게 남아있고 아침에 이렇게 세안해보면은 되게 미끌미끌하게 남아있거든요. 밤새 약간 촉촉하게 관리해준다는 거니까 잘 쓰고 있습니다, 요즘. 그리고 이제 노래! 요즘 4월달에 그리고 지금까지 빠져있는 노래 박재범님 플레이리스트에 완전 빠져있어요, 진짜. 진짜 저 운동할 때도 그거 듣고요. 그냥 틀어놔도 너무 좋고 그냥 이거 드라이브 하다가 들어도 너무 좋고, 그동안 왜 박재범님의 노래가 그렇게 좋다는 거를 모르고 살았지? 왜 이제 알았지? 이 숨겨진 띵곡들이 왜 이렇게 많지? 그리고 이번에 새로 신곡 내셨잖아요. 신곡들도 너무 좋고 특정하게 듣는 그 플레이리스트가 있는데 지금도 듣다가 이렇게 둔 건데 떼꼴롱님 건데 와 진짜 이 플리가 너무 좋아요. 진짜 계속 듣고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뱅크라는 노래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약간 진짜 운동할 때 들으면 노래 자체가 좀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진짜 노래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이거는 저의 요즘 빠져있는 그런 취향 공유이니까 그냥 얘는 4월달에 이런 걸 좋아했구나라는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박재범님 사랑합니다. 박재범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요즘 빠져있는 드라마랑 배우 김고은님한테 진짜 푹 빠졌어요. 김고은님의 그 작품들을 진짜 정주행하고 있는데 시작은 파묘에서 시작됐어요. 사실 저는 파묘를 그렇게까지 막 여운이 길게 재밌게 보진 않았거든요. 그냥 딱 예상한 정도의 그런 재미였고 제가 너무 좋다 이런 영화는 아니었는데 김고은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얼굴이 저는 일단 너무 좋고요. 저도 그렇게 생기고 싶은데 꾸미지 않아도 너무 예쁜 그런 얼굴 있잖아요. 그 매력 있는 얼굴. 정말 딱 좋아하는 그 배우상.
그러니까 그 남편의 그 배우 말고 그 배우상에 <laughs> 너무 적합하셔서 그 김고은님 특유의 그 표정 연기랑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파묘에서 시작돼서 유미의 세포들을 보게 됩니다. 1편, 2편 다 보고 와, 근데 그 역할이 김고은님이랑 너무 찰떡이고 그 드라마 자체가 되게 귀엽잖아요. 그 세포들이 막 나와가지고 보는 것만으로 힐링되고 약간 몽글몽글 진짜 연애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드라마여가지고 엄마도 저 막 열심히 보니까 같이 영입돼가지고 영업당해가지고 엄마랑 엄청 열심히 봤거든요. 그래서 또 한 번 그 유미의 세포들로 김고은님한테 더 빠지게 되고, 그러고 이제 유열의 음악 앨범을 봤어요. 영화. 그게 평점이 그렇게 좋지는 않던데 찾아보니까 저는 너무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첫사랑과 이루어지는 그 사랑 이야기가 너무 저는 좋고, 그 치즈 인 더 트랩이랑 도깨비도 보고 있어요. 제가 원래 진짜 드라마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무조건 영화파인데 드라마 때문에 요즘 좀 살고 있어요. 그래서 4월에 제가 책을 왜 그렇게 안 읽었나 보니까 드라마를 많이 봐서 그렇더라고요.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4월 월간 취향 영상을 한번 찍어보았는데요. 제가 원래 가장 제 이 채널에서 좋아하는 컨텐츠?
I threw out the picture from Brooklyn where we made out on the bridge.
코너가 이제 이 월간 독서여가지고 이 한 권밖에 못 읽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저의 4월에 좋아했던 것들이랑 이렇게 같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And I've driven 10 state lines every night, different bed. Thought that Kentucky bourbon would stop the hurting. Those Georgia peaches would make it easy. But everywhere I go, there you are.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행복한 5월달 보내세요.
I guess I can't escape a broken heart.
안녕.
New towns, fresh faces, different bars. Still the same sun, moon, scars. Went out to Venice Beach, but had to leave when they started playing our song by Petty. That windy city just ain't as pretty without you making the memories with me. Yeah, those Vegas nights don't shine like your eyes. 3,000 miles and out of sight, but.